오늘은 할 게 없습니다. 네. 그래갖고 오늘 뭘 할 거냐면, 뭐 할까? 여기 안에서 뭐가 있을까? 이런 거 알려줄까? 그요? 무슨 이렇게 호크가 나와 있고 엘리자베스 나와 있고 이 멀리 나와 있고 뭐 반 나와 있고 이거 스토리 깨면 다 나오는 거잖아요. 아, 다 얻는 거잖아요. 그게 무슨 기능이 있는지 알려줄까요? <laughs> 최대한 콘텐츠 살리려고 하는 모습. 호크는 일단은 뭐였지? 매출 정산을 합니다. 여기서 맛있는 음식을 이제 뭐 할 수 있어요. 음식을 골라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호크는 이 버튼 눌러서 주점을 꾸밀 수 있어요. 주점 변경도 할 수 있고, 주점 효과도 알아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엘리자베스는 보상을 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다이에는 장비를 부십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부시고요. 그리고 반은 요리를 해줍니다. 원래는 멜리는 2개밖에 사용 안 하는데 반은 3개나 사용합니다. 그만큼 음식이 중요하고 더 좋아지겠죠? 멜리 음식보다. 그 다음에 킹. 킹은 각종 재료 교환할 수 있어. 어떤 거 바꾸고 싶은데. 6개 이상 되면은 상위 교환, 하위 교환, 등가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서는 여기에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데, 고서를 이제 하면은 손탄권을 쓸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멀리는 장비 강화를 할 수 있고요.
내 실험에 동참해보겠어?
각인을 할 수 있고요. 에스카노르는 저 아직 모릅니다. 이거라도 올려야겠어, 이거. 안 되겠어.